안녕하세요, 임규명입니다. 전취모 네 번째 오프라인 모임 공지합니다. 이번 모임에서는 지금 현재 전기공사 현장에서 왕성하게 일하고 계신 분을 모셨습니다. 미군 부대 전기공사를 전문으로 하는 요진건설에서 전기 현장을 담당하고 계시는 이성민 차장님을 모셨습니다. 이분도 사십 대 전기공사 일을 시작하셔서 지금 십 년 동안 왕성하게 활동을 하고 계시거든요. 이직을 준비하고 계시는 분이나 전기공사에 관심이 있으신 사회 초년생분들 오셔서 이런저런 얘기 듣고 궁금하셨던 거 질문하시고 또 알아가시면 좀 유익한 시간이 되지 않을까 합니다. 전취모 네 번째 모임 자세한 사항은 네이버 카페 전취모에 공지를 해놨으니까요. 전취모 카페 오셔서 공지 보시고 그 밑에 댓글로 신청해 주시면 됩니다. 날짜는 십일월 삼일입니다. 네, 일요일이에요. 그래서 여러분들 시간 되시는 분들은 네이버 카페 전취모에 신청해 주세요. <laughs> 여러분, 저는 다음에 더욱더 유익한 영상으로 여러분들 인사드리겠습니다. 안녕!